노아야, 노아를 돌봐주는 게 좋아? 형아가 돌봐주니까 어때, 노아랑?
야,
좋아?
노아를
저녁 깨면 된다고 했어?
손 나왔어. 손 나왔다고? 아니야, 노아.
<laughs>
아, 내 얼굴도 나왔대.
얼굴은 나와야지. 이제 성경,
이자.
기도손, 기도손.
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제 성경에서 압살롬이 자기 외모와 사람들을 현혹해서 자기 편으로 만들고 자기 아버지를 배신하고 왕이 되려고 주님 계략을 꾸미고 있습니다. 주님, 이 모든 것이 주님 보시기에 좋아 보이지 않고 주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은 일들입니다. 주님, 저희가 무슨 일을 할 때에도 주님 보시기에 괜찮은지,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일인지 주님께 항상 여쭙고 주님께서 주신 말씀에 귀 기울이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제 어떤 일이 일어났어? 다윗이 압살롬이 공격하러 온다는 얘기를 듣고 싸울 준비를 했어? 아니면 거기를 떠났어?
떠났어.
맞아. 왜?
자기 아들이랑 싸우고 싶어.
맞아. 근데 아들은 공격하러 오고 있었지. 오늘 다윗의 아들이 누구지? 압살롬. 다윗이 올리브산 꼭대기를 지나서 얼마 가지 않았을 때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다윗에게 나왔습니다. 시바는 안장을 얹은 나귀 두 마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100송이 그리고 무화과 과자 100개가 실려 있었습니다. 포도주가 가득 든 가죽 부대들도 있었습니다. 왕이 시바에게 물었습니다. 왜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왔느냐? 시바가 대답했습니다. 나귀들은 왕의 가족들이 타시라고 끌고 왔습니다. 빵과 무화과 과자는 종들이 먹으라고 가져왔습니다. 포도주는 누구든지 광야에서 지쳤을 때 마시라고 가지고 왔습니다. 왕이 물었습니다. 므비보셋은 어디 있느냐? 시바가 대답했습니다. 므비보셋은 예루살렘에 남아 있습니다. 므비보셋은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 아버지의 나라를 나에게 돌려주겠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왕이 시바에게 말했습니다. 좋다. 므비보셋이 가졌던 모든 것을 이제 너에게 준다. 시바가 말했습니다. 내 주 왕이시여, 고맙습니다. 언제나 왕에게 은혜를 입으면 좋겠습니다.
다윗 왕이 바후림에 이르렀을 때 어떤 사람이 그곳에서 나왔습니다. 그 사람은 사울의 집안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게라의 아들 시므이였습니다. 시므이는 나오면서 다윗을 저주했습니다. 시므이는 다윗과 그의 신하들을 향해 돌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과 군인들이 빙 둘러서 다윗을 지켰습니다. 시므이가 왜 다윗을 싫어했지? 다윗은 하나님 얘기대로 하는데, 그치?
이름은 시므이, 싫어하는 시므이.
싫어서 시므이야? 시므이가 다윗을 아주 나쁜 말 했어. 다윗한테 이렇게 얘기했대. 이 살인자야, 이 나쁜 놈아, 가거라, 가! 내가 사울의 집안 사람들을 죽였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너에게 벌을 주고 계신다. 다윗이 죽인 게 아닌데, 그치? 너는 사울의 왕자리를 빼앗았다. 그러나 이제 주께서 내 나라를 내 아들 압살롬에게 주셨다. 너 같은 살인자는 망해야 한다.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왕에게 말했습니다. 왕이시여, 저 죽은 개만도 못한 자가 왕을 저주하도록 그냥 내버려 두십니까? 제가 가서 저놈의 머리를 베어버리겠습니다. 그러나 왕이 대답했습니다. 스루야의 아들들이여, 이 일은 그대들과 상관이 없어. 저 사람이 나를 저주하도록 여호와께서 시키셨다면 누가 뭐라고 할 수 있겠소? 다윗은 무슨 일이 일어나면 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했던 거야, 그치? 그래서 자기를 욕하는 사람을 보고도 화를 내는 게 아니라 그게 하나님 뜻이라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치? 우리도 속상한 일이 있지만 그게 만약에 하나님 뜻이라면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하나님한테 물어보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한테 물어봐야겠지. 그치?
아, 내가 누군지
다윗은 또 아비새와 자기의 모든 신하들에게 말했습니다. 내 아들이 나를 죽이려고 하는 판인데 저 베냐민 사람이 말해 무엇하겠소? 저 사람을 그냥 내버려 두시오. 나를 저주하게 놔두시오. 이 일은 여호와께서 시키신 일이오. 어쩌면 여호와께서 내 비참함을 보시고 오늘 시므이가 말한 저주 대신에 오히려 더 좋은 것으로 나에게 복을 주실지도 모르지 않소? 그리하여 다윗과 그의 신하들은 계속 길을 갔습니다. 그러나 시므이는 다윗을 계속 따라왔습니다. 시므이는 길 맞은편 언덕 위를 걸었습니다. 시므이는 계속 다윗에게 저주를 퍼부으며 돌과 흙을 던졌습니다. 왕과 그의 모든 백성은 요단강에 이르렀습니다. 그들은 너무나 지쳐서 그곳에서 쉬었습니다. 계속 쫓아오면서 욕을 했나 봐. 나빴지? 왜 그랬을까?
아무 일도 안 해.
다른 사람을 기분 나쁘게 하거나 속상하게 하는 말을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근데 왜 돌을 던지는 걸 다 했어?
그치. 그러는 동안 압살롬과 아히도벨, 이스라엘의 모든 무리는 예루살렘에 이르렀습니다. 다윗의 친구 아렉 사람 후새가 압살롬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왕이여 만세! 왕이여 만세! 압살롬한테 왕이라고 하는 거야. 왕은 누구지?
다윗.
맞아. 압살롬이 후새에게 말했습니다. 이것이 친구의 은혜에 보답하는 것인가? 왜 그대의 친구와 함께 가지 않았소? 후새가 말했습니다. 저는 여호와 이 백성들의 이스라엘의 모든 무리가 뽑은 사람 편입니다. 저는 왕과 함께 있습니다. 함께 있겠습니다. 이렇게 아첨했나 봐. 그래서 친구인 줄 알았는데 다윗이 얼마나 속상할까? 자기를 배반하고 자기를 공격한 아들한테 가서 왕이라고 하면, 그치?
아직 배반을 모르는
배신.
배반이 배신.
맞아. 전에는 왕의 아버지를 섬겼지만 이제는 누구를 섬기겠습니까? 다윗의 아드님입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저는 왕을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노아야, 사람은 위험하거나 기분이 나쁘거나 이러면 잘못된 판단을 할 때도 있고 하나님 보기에 좋지 않은 일을 할 때도 있어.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돼?
기도해.
기도해서 어떻게?
하나님께 물어봐.
맞아. 노엘아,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 똑같아.
그게 어떻게 형아가 뭐라고 했는데?
맞아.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하나님이 말하는 거
응?
부탁하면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하나님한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어봐야 돼. 알았지?
뭐?
노엘이 이제 둘 다 기도손 기도 무릎. 노엘이가 앞으로 오늘 하루를 살 때 하나님한테 물어보고 하나님 뜻대로 행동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거야. 알았지? 노엘아?
아,
아이고. 노엘이, 노아, 아빠.
나 마음속.
아니, 하나님한테 물어보고 하나님 뜻대로 행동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해.
아멘.
노아, 노엘이 목소리로.
아멘.
노엘이 목소리. 하나님, 기도를 예쁘게 해야 또 놀지. 동결, 기도손.
하나님 이제부터 하나님 뜻으로 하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지금 원수하는 사람들에게 저희 뜻대로 하나님으로 하나님이 저희를 도와주고 저희 하나님께 부활하는 부탁합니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항상 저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 좋은 계획이 있지만 저희가 저희 마음대로 했을 때 더 속상한 일이 생기고 기분이 안 좋거나 다른 사람의 기분을 상하게 하거나 또는 다른 사람을 해치는 일을 하게 됩니다. 지금 저희가 저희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을 먼저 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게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